오.
사람마다 개인차가 있.
와. 네. 뭐 사셨어요?
저는 일단 제 거는 별로 안 샀고 그래서 지금 제 거 살 거고요.
예. 아, 돈키호테에서 지금 oh man, what the hell?
그냥 애들이 애들 생각이 나서 애들 먹을 거 많이 샀어요, 저는.
혹시 지금 애들이 지금 가족을 부양하시나요? 소녀 가장이신가요?
조금이요?
이게 무슨...
뭐 다 같이 잘 먹고 잘 사자는 거죠.
하, 자, 여러분, 아니, 진짜 좀 이따 더 찍을 거긴 한데 너무 소중한 삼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첫 시작부터 생각보다 많이 순탄하게, 좀 코막히 죄송합니다. 생각보다 순탄하게 진행이 됐고 모든 일에 있어 사건이 없다는 걸 일단 감사드리고요. 지, 지, 지도해주신 소연쌤, 민우쌤, 그리고 같이 해주신 교장쌤, 교교쌤 너무 감사드리고, 하...
저희 녹차 체험하러 가죠. 마지막 일정. 이제 녹차 좀 홀짝홀짝거리다가 갈 것 같습니다. 어디로? 오레타치노 집으로.
아, 아.
잘 잤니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Good morning.
잘 잤니?
네.
어땠어?
어, 저 좋았, 좋았습니다. Hi.
됐어?
여러분, 세븐일레븐 메론빵 맛있는 것 같아요. 어제 민우쌤이 맛있다고 해서, 로손보다 세븐일레븐이 맛있다고 해서 세븐일레븐 샀는데요. 여러분도 세븐일레븐에서 드세요.
아, 사계절, 어, 그래요?
요 제주도.
근데 요즘 그 환경 때문에 이제 약간 미
소라게.
열두 시간 정도 걸린, 걸립니다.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는데,
좀 주마셨죠?
그니까요.
어,
도대체 못생기게 찍으세요?
오늘 화장이 좀 잘 됐거든요. 그렇지 않을까?
대관람.
열한 시 삼십 분에 여기서 모일 거예요. 열한 시 삼십 분에 이 마루코 마루코 앞에서 모이도록 할게요. 네. 어, 그리고 무슨 일 있으면 선생님한테 카톡 해요. 카톡이나 보이스통하면 선생님 바로바로 확인할 테니까 얘들아 절대 위험한 행동하면 안 돼요.
네.
네. 재밌게 놀거라.
감사합니다.
네.
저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세요. 아 진짜 안 되는데. 아 진짜 안 되는데. 아 진짜 안 돼요. 여러분, 신에겐 다섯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.
저희 프리쿠라 찍었어요. 지금 꾸미고 있으니까 봐봐요.
와.
겁나 귀엽죠?
아, 어, 어떡하지?
언니 저 약간
야, 야 얼굴이.
만 사천 원 썼습니다.
뭐?
뽑기. 뽑기가 상술이 엄청나. 뽑으려고 하면은 떨어져.
누가 뽑기를 만 사천 원에 써요.
저거는 시...
여러분 여기 혼자 오긴 너무 아까운 곳입니다.
그거 해줘요. 자기야 빨리 와 그거 해줘.
자기야 빨리 와.
손하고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.
어떻게 해야 되지? 자기야 따라 같이 같이 와. 왜 멱살 잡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그렇네요. 발음이 지금 멱살이네. 여러분 물이 진짜 맑아요. 고프로 빠뜨려도 찾을 것 같아.
자이로 오! かわいい. 와, 이거 관람차까지 찍어야 된다 이거. Oh my god.
ひゃくじゅうよえんお返しいたします。
핫초코까지 마셔봐. 근데 맛있어. 핫초코랑 마시니까. 음, 음. 맛있는데? 영은짱.
뭐 샀어?
잠깐만. 아,
또 뽑겠어?
뽑았어? 좋아? 얼마 썼어?
이만 원?
십팔만 원. 이만 원? 그럼 괜찮은 거 아니야? 이만 원이면?
근데 그냥 가져가자.
보자. 먹으러 왔다. 요.
이거랑 이거.
와, 진짜 예쁘다. 아니 이...
우리 집 앞이랑 똑같아.
여기 저희 집 앞마당이에요. 어, 어, 뭐 이 정도는 다 있잖아요.
찐으로 있어?
근데 눈물 흘리세요?
어?
근데 왜 눈물을 흘리세요?
눈물 흘리냐고?
예.
전생이 떠올라.
약간 약간 일본 귀족으로 태어난.
어, 향이 너무 좋은데?
오, 쌤. 진짜 차 같아요.
향 진, 어, 차야.
약간 예, 아니 그, 그쵸. 그런데
아니, 향이 너무 좋아.
근데 약간 고소한 향 나요.
고소한 향?
향기가 고소하지 않아요?
잘 모르겠어.
약간 이렇게 냄새만 맡았을 때요.
음, 약간 그냥 흙냄새 나는데.
자연의 향기.
기분이 어떠십니까?
신기해요. 김제는 이런 밭이 없어요. 되게 이렇게 이쁘게 생긴 밭을 본 적이 없어. 다 똥냄새 나는 밭.
진세 지금 혹시 영상 찍고 있네요? 쌤, 저 여기 아파요.
그러면
걱정해주세요, 빨리.
그 나중에 그 편집할 때 한쪽은 합성해달라고.
아니, 쌤.
한쪽은 합성이요?
쌤.
이게 무슨.
쌤, 그 저 안 데낀 그거 그 메이킹 영상을 쓰지 마세요. 저 박제합니다. 메이킹 영상 쓰시면은 저 고소할 거예요.
썸네일, 썸, 썸네일 닉 퓨리로.
아, 진짜. 아.
<laughs> 임퓨리로.
아니, 쌤. 진짜 어떻게 김성경이랑 똑같은 얘기 하세요? 김성경 보고 있냐? 너 진짜.
임퓨, 임퓨리로.
아니, 언제 갑자기 계속 나보고 언제 마블 들어가냐고. 마블 일 똑바로 안 하냐고.
이렇게 모든 일본 일정을 끝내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시는데 기분이 어떠신지?
너무 재밌었고 너무 아쉬워요.
네.
다음에 또 오고 싶지만 저는 이제 졸업이니까 나중에 제 사비로 돈을 모아서 놀러 오겠습니다. 시즈오카.
이제 모든 일본 일정을 끝내시고 한국으로 돌아가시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네, 너무 아쉬워요. 왜냐면은 일본이 더 너무, 너무 좋았어요. 일본 친구들이랑도 교류도 하고. 아, 근데 진짜 알찬, 진짜 역대급으로 알찬 해외 공연이었고요.
이제 마지막으로 민우쌤하고 소연쌤한테 감사의 말씀 한번 해주시죠.
네. 아, 진짜 선생님들 사 일간 처럼 저희를 <laughs> 챙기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진짜 공연 준비하면서 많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저희는 이제 학교로 갑니다. 뒤에서 도착하면 열두 시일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국케이팝 고등학교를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한케고 아이들은 무사히 학교에 도착했습니다.